전도서를 계속해서 강해해 나가면서 오늘은 이제 마지막 전도서의 결론입니다. 전도서의 시작도 결론도 뭐냐면 하나님 없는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더라. 그가 권력자든 그렇게 세계를 지배할 만큼 돈이 많은 사람이든 대단한 명예를 가졌던, 그러나 그 사람의 마지막 결론은 하나님 없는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더라. 전도서의 마지막 12장의 결론은 너는 청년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해라. 창조주를 기억해라. 성경에 보면은 우리가 태어나는 것도 그냥 태어난 것 같지만 너희 엄마 뱃속에 짓기 전부터 내가 너를 알았다 할 만큼 이 세상의 신비한 방법으로 우리가 이 땅에 온 거예요. 동물들을 한번 보세요. 동물들도 새끼 때 참 다 귀여워요. 사자도 새끼는 귀엽고 호랑이는 새끼 때 그거 보면 강아지 비슷해서 얼룩얼룩한 것만 그렇죠. 새끼는 다 귀여워요. 근데 이제 이빨이 드러나고 맹수 기질이 나타나면은 이게 사자가 되고 호랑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빨이 빠지고 나중에는 이제 이 동물들도 다 생이가 다 되는 것처럼 주기가 있는 거예요. 대충 물어보니까 개들은 원래 한 10년 산다 그래요. 개의 주기가 반려견이. 근데 이제 수의사들이 이걸 계속해서 이제 연구하다가 보니까 개도 당뇨 있고 혈압이 있고요, 암 있고요, 다 있어요. 아, 모르셨구나. 개 키우는 사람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아픈 걸 계속 치료하다가 보니까 개도 수명이 늘어난 거예요. 수의사들이 기여를 하신 거고, 예전에는 개가 개벽딱이라 그러잖아요. 개 먹다가 집어 던지면 그거 개들이 먹고, 요즘 개는요 비싸요, 사료값. 그거 뭐 요래 해가지고 맛있는 거 영양분 다 해가 하니까 개들이 오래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또 운동 안 시키면 개가 이래가지고 핵핵 하면서, 이게 개는 밖에 나가 키워야 되잖아요. 개는 밖에 나가 자기 마음대로 뛰어놀고 하는데 집에서 애완용으로 목줄 딱 잡아 키우니까요, 개도 스트레스가 많아요. 개는 밖에 나가 놀아야 되거든요. 근데 사람 판에 집어여가 이거 계속 이래하니까 개도 스트레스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개는 뭘 하느냐 하면 주인만 나타나도록 인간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개들은 들판에 집에 자기 마음대로 돌아다니고 해야 되는데 이제 함부로 못 돌아다니고 개 목줄하죠. 집안에 가두어 키우죠. 그래도 생명은 연장이 된 거예요. 인간이라고 별반 다른 것이 없습니다. 전도서 결론의 1번이 뭐냐면 너는 너의 창조주를 기억을 해라. 너를 만드시고 너를 이 세상에 보낸 그분 창조주를 기억하면서 세상을 살아라. 왜냐하면 너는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아무 낙이 없다고 생각을 그때가 가까울 때 멀잖아? 인생을 살다가 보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나이도 들면서 바뀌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렇게 해라. 이유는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떤다는 게 뭐죠? 파킨슨씨 병 안 걸려도 나이 들으면요 이렇게 자꾸 떨어요. 나 물잔 들고 이래 마시려면 우리 집 사람이 당신 손 떠네 그래요. 나 안 떨어요. 물잔 뭐요? 안 떨잖아요. 그런데 어떨 때 이렇게 긴장하거나 하고 나이 들면서 이래 보면은 숟가락이 약간 떨릴 때가 있어요. 나 안 떨어요. 말이 얼마나 총명합니까 여러분. 그런데도 자꾸 떨었다 하니까 저 사람이 떠는가 해가 내가 유심히 서로 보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떤다는 거예요. 몸이 자꾸 자기 의지하고 상관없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진다는 거예요. 인간은 나이가 들면요 키가 줄어요. 내가 171.5cm였는데 지금은 170cm 잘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기분 나빠가 병원에 가가 재보라 하면 꼭 들고 쭉 피고 난 뒤에 하면 재보면 170 이러더라고요. 근데 안과에 갔는데 왜 키를 재는지 모르겠어요. 안과하고 키하고 무슨 관계 있어요? 그래도 재라 하니까 순간적으로 아, 어깨와 허리를 펴야 되겠구나 하니까 딱 이렇게 오더니 170 그러더라고요. 나이가 들면 자꾸 구부러져요. 특히 시골의 할머니들 옛날에 밭일 많이 하신 분 보세요. 다른 건 다 건강해요. 원체 일을 많이 하시고 했는데 허리가 이렇게 굽혀져가 있는 분들 가끔 보잖아요. 그런 거 보면 참 마음이 아파요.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특히 이 대퇴골이나 허리 환자가 많아요. 왜 많은 줄 아세요?
전부 땅바닥에 앉아 생활을 했어요. 근데 외국에는 다 의자 생활이잖아요. 지금은 식당도 거의 의자로 바뀌었잖아요. 지금부터 10년 전에 밥 먹으러 가면은 땅바닥에 앉아가지고 밥 먹는 식당이 꽤 있었습니다. 물론 뭐 레스토랑이라든가 좋은 데는 그런데 이렇게 굽어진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점점 떨고 굽어지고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져. 맷돌질이 뭐죠? 이빨로 밥 먹을 때 이빨로 씹는 거잖아요. 맷돌질. 이해가 되나요? 맷돌질. 이 맷돌 고장 나면 우리 어디로 가죠? 치과에 가가 아 해가지고 오복 중에 오복이 뭐냐면요, 치아예요. 나는 우리 누님이 지금 90세인데 원래 만으로 89, 90세인데 임플란트 없어. 다 자기 이빨이에요. 이야, 내가 거의 전시원감이네요. 주바 잘 먹는가 아닌가. 이야, 근데 이게 타고나야 돼, 그러면요. 그럼 다른 형제들은 그러냐? 다 임플란트 몇 개씩 했단 말이에요. 사람은 인간이 사는 날 동안 강한 데가 있고 약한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강한 거는 자기의 살아온 삶 자체에 유전자도 있고 환경적인 거 있는데, 우리 누님 같은 경우에 보니까 밥 먹고 나면 즉시 이빨 닦는다. 아, 그거 좋은 습관이에요. 식사 딱 끝나자말자 항상 이빨을 닦는 거예요. 아이들한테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뭐 이쪽 저쪽을 잘 닦어. 근데 나이 들면 이쪽만 닦든지 아니면 안 닦아버려요. 이게 참 뭐 썩고 그래 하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맷돌 소리가, 먹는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그리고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다. 이게 뭐죠? 눈이 어두워진다는 거예요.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빨리 늙는 것이 뭐냐? 의사 선생님들이 이야기하는데 눈이래요. 시력이래요. 눈이 빨리 가는 거예요. 연세 들면 이게 참 대충 대부분 백내장 하거든요. 이번에 꿈을 주는 목회자 세미나 할 때 저와 이 20년을 같이 한국교회 살리기 운동했던 김정석 목사님, 옥토교회 원로 목사님이시거든요.
백내장 수술 했어요? 그랬더니요, 눈이 이제 백내장 할 때가 돼가 갔더니요, 이번에 갔더니요, 백내장 안 해도 되도록 더 좋아져 버렸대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사람이 흰머리가 까만 머리로 바뀌는 사람이 있고요. 아주 특이하지만 나이가 연세가 많아서 80, 90 가까이 됐는데 이빨이 새로 튼튼해지는 사람이 있어요. 아멘 안 하는 사람은 그거 불가능하죠. 나도 그거 말이 돼? 이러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그런데 특수한 사람은 나이 들었는데 눈이 더 좋아지는 게라 있어요. 있다고요. 여러분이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창들이 어두워지는 거예요. 이게 보편적인 거예요. 백내장 수술하고 뭐 눈 수술하고 눈에도 여러 가지 병들이 많더라고요. 안과에 가보니까 뭐 망막 박리, 망막 점막, 뭐 황반 변성, 뭐 온갖 게 다 있더라고요. 강건하기를 축복합니다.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라는 게 이게 무슨 말이죠? 나이 들면 잠이 없어지는 거예요. 할머니가 왜 할머니 되느냐? 저녁밥만 먹으면 거물거물 하는 사람, 그 사람 할머니예요. 밥을 먹었는데 저녁밥 먹고 난 뒤에도 눈이 또록또록한 사람은 할매 아니에요. 저녁밥만 먹고 나면 할매들은 왔다 갔다 하고 지금 9시 뉴스도 하기 전에 가버려요. 그래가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꼬물꼬물꼬물 하시는 거거든요. 우리 할머니가 그랬다고. 여러분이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근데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까 특히 오늘날은 낮밤이 없는 시대잖아요. 빛이 있는 시대잖아요. 밤에도 도시에는 24시간 전기가 들어오니까 밤 되면 밤으로 환하고 낮에는 햇빛이 있으니까요. 인간이 원래는 낮에는 활동하고 밤에는 자도록 만들어 놨는데 하나님의 시계가 낮밤을 거꾸로 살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몸의 생체 리듬이 깨지는 거예요. 근데 옛날에 이제 어른들이 전기가 없던 시대는 밥을 먹었어요. 겨울에는 어떻게 돼요? 밥 먹기 전부터 깜깜해가지고 밥 먹고 나면 깜깜하니까 호롱불 켜놓거나 뭐 안 되니까요. 일찍 주무시니까 일찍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한국교회 새벽 기도가 잠 없는 어른부터 시작됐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뭐 조영규 목사님이 그러더라고. 젊은 날 이거 잠 못 자고 아침에 일어나고 새벽에 일어나니까 어떤 것들이 새벽 기도 만들어가 나를 괴롭히냐. 근데 기도를 함으로 영이 맑습니다.
내가 35년 10개월을 목회하면서 깨달은 게 억지로라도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면 영이 맑은 거예요. 틀림없어요. 그러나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여러분들이 멀리 있고 도저히 가까이 새벽 기도를 할 수 없을 때는 일어나자 말자 기도하셔야 됩니다. 눈 뜨자 말자 세상 말 이야기하지 말고 뭐 어떤 다른 거 하지 말고 눈 뜨자 말자 뭐 다른 활동하지 말고 눈 뜨자 소변 정도는 보지만 눈 뜨자 말자 세상 말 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며 살아라 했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저에게 이 삶을 주셨으니까 정말 멋지고 감사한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인간의 삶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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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약해지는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약해질 것이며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것을 두려워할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이건 무슨 말이죠? 흰머리가 난다는 거예요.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다. 나이 들면 무거운 옷 입으면 안 좋은 거예요. 뭐 멋있다고 막 무거운 거 지고 하는데 하니까요. 어깨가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 하는데 연세가 많을수록 가벼운 옷이 맞습니다. 인간에게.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거칠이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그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1번, 너는 세상을 살면서 창조주를 기억하며 살아라. 어떤 일이 있더라도 너의 하나님 기쁘게 하는 창조주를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기쁘게 살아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자는 지혜자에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첫째는 창조주를 기억하면서 세상을 살아라. 두 번째, 이 세상을 사는 방법은 하나님 없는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너는 이 세상을 사는 날 동안 기쁘고 즐겁게 살아라.
똑같은 일을 해도 불평불만하면서 하는 분이 있어요. 똑같은 일을 해도 기쁘고 즐겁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여러분의 직장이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는 일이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불평불만하고 하면은요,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기쁘고 즐겁게 세상을 살아라. 그 이유는 너는 예수로 인하여 죄사함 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기쁘게 살아라는 거예요. 아멘. 이 세상에 죄사함 주는 종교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 대신 십자가에서 죄사함 받은 백성이니까 너는 세상 사는 날 동안 과거에 지은 죄, 현재에 지은 죄, 앞으로도 올 모든 죄 다 완전히 온전하게 죄사함 받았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죄사함 받은 백성이니까 기쁘고 즐겁게 살아라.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찌푸리고 싸우고 다투고 살 것이 아니고 너는 기쁘게 살아라. 죄사함 받은 백성이니까. 또 너는 이 세상 끝날 때, 흙으로 돌아갈 때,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은 이건 뭐냐면 부활의 산소망으로 너는 사는 것이니까 기쁘게 살아라. 비록 생활이 좀 어렵고 얽히고 설켜있는 복잡한 인생사라 할지라도 너는 죄사함 받은 백성이고 너는 영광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의 나라를 향하여 가는 백성이니까 기쁘고 즐겁게 살아라. 이것이 오늘 전도서의 결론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종교들이 있고 수많은 것들이 있지만 은혜라는 단어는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불교 자비, 인, 어질고 자비롭고, 이는 인간 세상에 필요한 단어고 세상이지만 은혜는 오직 하나님께로 부어주신 거예요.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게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세상 사는 날 동안 너 자랑할 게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지 못하겠다. 죄사함 받았고 영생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너는 그렇게 살아라.
오늘 전도서가 쭉 이제 인간의 삶을 쭉 이야기하는데요. 인간이 연약해지는 것은 의사 선생님들이 강의하는 내용을 들어보니까요. 1차 노화가 언제 오느냐? 34세부터. 34세부터 사람마다 아까 말씀드린 좀 다르지만 34세부터 노화가 와요. 그 다음에 2차 노화가 60세 전후로 온다 하더라고요. 여자분들은 폐경이 오면서 뭐 오고 60세를 전후해가지고 이제 50대 빠른 사람은 전에 오고 50대 말 60대 전후에서 아무리 건강해도 이때 2차 노화가 온다. 그래서 다 지냈으니까 3차 노화는 언제 오는가? 남자는 언제 오나? 강의 명강이니까 딱 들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78세. 한계 데드라인이 78세예요. 78세 되면 급격히 노화가 진행되는데 78세만 넘으면 딱 그 다음부터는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본인이 관리 잘하면 그대로 간대요. 잘 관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표정과 절대 안 관리할 것처럼 보이는데 여러분 신인 협력이니까 우리도 움직이고 건강 관리하고 너무 무리하게 하지 않고 잘 균형을 맞추면서 세상 사는 날 동안 기쁘게 살아라. 죄사함 받은 백성이다. 영생 구원을 받아서 천국으로 가는 백성이다. 너는 이 세상 사는 날 동안 기쁨으로 살아라. 왜냐하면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자이다. 아멘입니까? 은혜를 받은 자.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 주의 은총을 받은 자라는. 지금 제 둘째 형이 어제도 가봤는데 형제들 다 모여가 오늘 내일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비상이 걸린 상태예요. 어제 갔는데 눈에 동공이 열렸더라고요. 중환자실에 형제들 다 했는데 아직 의식은 있더라고요. 근데 형이 젊은 날 정말 내가 봐도 형제지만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어요. 1974년도에 부산 진역의 그 화재 사건이라고 유명한 사건인데 그때 형수, 조카, 3살짜리 딸, 1살짜리 아들 이 세 명이 화재로 질식사를 한 거예요. 마침 형은 참 이 인생이 끈질기라니까 그날 구미 금오산에 건설 일을 했으니까요. 거기 일하러 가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데 그날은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거기 잔 거예요.
근데 거기가 이제 1층이 장사하는 상업권이고 2층이 인력 사무실이에요. 사람들 어디 뭐 파출부 내보내고 뭐 내보내고 하는 인력 사무실. 그 당시에 인력 사무실인데 직원도 몇 명 없어요. 근데 웬 여자가 오늘날 이야기하면 식모처럼, 옛날에는 식모가 있었잖아요. 일하러 오는 사람이 거기에 왔는데 그 온 사람이 이 여자가 거기서 남자분들 뭐 여자 직원들 몇 명 있으면 다 출퇴근하는데 이 사람만 혼자 거기 먹고 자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여자가 누구냐? 나중에 이제 밝혀졌는데 이분이 여자 성녀하다가 환속한 여자예요. 이 여자가 아마 여러 가지 이제 사건 때문에 뭐 이랬는데 어떤 남자분하고 뭐 이렇게 동거하고 뭐 이랬는데 이 남자분이 싫다고 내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화난다고 거기에 화재를 일으킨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전소되면서 바로 3층이니까 그 연기로 질식사를 해요. 우리 집안으로서는 참 엄청난 충격인데 이게 74년 6월 6일 날 일어난 사건이에요. 현충일이잖아요. 난데없이 와가지고 거기를 갔는데 긴 세월이 흘렀죠. 그 형이 얼마나 방황했겠어요. 가족이 갑자기 오붓한 가족을 위해서 정말 가정을 지키겠다고 멀리 가가 이랬는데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져. 또 괴상한 그런 일들이 인간 세상에 일어나지만 그게 형에게 일어났다. 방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해외를 떠돌아다녔어요. 계속해서 뭐 해외 떠돌아다니고 한때는 돈도 많이 벌고 했지만 마음을 못 잡는 거예요. 재혼을 했어. 또 재혼을 해가지고 아들 둘이나 있는데 그 중에 둘째 아들이 목사예요. 근데 얼마 전까지 정신이 또롯또롯할 때 나하고 이야기하면 그 첫 부인의 형수를 잊지 못하는 거예요. 가슴에 묻어둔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너무한데 자기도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냐? 난 지금부터 안 믿는다. 반발로 예수 믿는 사람들 너무너무 미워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목사가 됐잖아. 그러니까 너 때문에 온 집안 다 예수쟁이 만들어. 나하고 한동안 말도 안 했다. 얼마나 핍박이 심한지. 근데 어느 날 형이 나에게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 지금부터 하나님 잘 믿을게. 그래서 이제 돌아왔는데 그 돌아온 시간이 얼마 안 됐거든요. 지금 이제 세상 떠날 때가 다 돼서 동공이 풀리더라고. 어제 내가 형제들 보고 전부 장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고. 근데 그 힘든 가운데도 어제 내가 이제 말은 못하는데 귀는 열려있기 때문에 표정은 하는 거야. 형님, 마지막 가면은 저 영광의 나라로 가야 하는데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가는 걸 형은 미션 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알지 않느냐? 형이 믿느냐고. 내가 기도해 줄까? 그래. 그래서 어제 마지막 기도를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살이가 내 마음대로 사라질 수 있는 것 같지만 살지 못합니다. 그러나 고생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엎어지고도 자빠지기도 하고 하지만 기쁘게 살아야 될 이유가 뭐냐? 죄 사함 받았다는 거예요. 영생 영광의 나라에 우리가 간다는 거예요. 내가 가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나를 붙들고 가신다는 거예요. 바로 여기 있는 우리는 은혜 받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 없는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다는 전도서의 결론을 우리가 다시 보면서 예수로 인하여 우리 삶이 오늘 하루도 힘들고 고통스럽고 또 한 주간이 하더라도 예수로 인하여 기쁘게 살고 즐겁게 살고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